창플 멤버십 회원이 되어주세요. 창플 멤버십을 가입해주시면 실제 창업에 유익한 100여 개 이상의 비공개 영상과 실제 예비 창업자와의 상담을 통한 지극히 현실적인 질문 그리고 저의 답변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창플 멤버십 혜택 링크 클릭해서 확인해 주시고 창플 구독자분들의 회원가입은 양질의 창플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창플지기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인스타 맛집의 몰락이라고 한번 적었어요. 요즘 부쩍 많이 보이는데 제법 유명했던 맛집들의 몰락, 이렇게 한번 지어봤습니다. 아무래도 처음에 성공적으로 좀 하셨던 분들이 있어요. 첫 창업치고는. 근데 그런 분들이 두 번째로 가면서 어떻게 망해가는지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보여서 지극히 제 눈으로 보이는 개인적인 좀 의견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인스타 맛집들이 그 뒤에 어떻게 몰락을 하는가. 첫 창업이 누구한테나 어렵죠. 엄청 어렵기 때문에 굉장히 긴장을 빡 하고 할 거 아니에요. 첫 창업이기 때문에 누구보다 더 엄청 신경을 써서 노력을 할 겁니다. 또 첫 창업들은 모든 것들이 변수가 많기 때문에 리스크도 많기 때문에 진짜 도전이죠. 그렇기 때문에 그 변수와 리스크를 주인인 자기가 엄청나게 자기 몸을 갈아 넣어가지고 어떻게든 살려야 된다는 뼈를 깎는 노력을 하기 때문에 첫 창업임에도 실패를 안 하고 이름을 날리게 되는 그런 집들이 있어요. 다 망하는 건 아니니까. 근데 그 첫 번째 창업을 해가지고 유명해졌어. 막 줄도 서. 사람들이 막 저기 대박집이라고 진짜 갬성이라고 막 하면서 저기 사장님 괜찮아 막 이렇게 했다고 쳐요. 얼추 성공한 그 다음서부터가 사실 문제인 건데, 이런 것들이 우리가 얘기하는 무슨 뭐 땡땡 단길이라든지 뭐 엄청 핫한데 막 나름대로 찾아오는 맛집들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분들이 그 뒤에 잘 안 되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. 그분들 얘기입니다. 첫 창업이기 때문에 별로 돈이 없잖아요. 넉넉하지 못한 현실에서 시작을 하죠. 그래서 상권도 별로고 입지도 별로고 평수도 별로인 데서 시작을 합니다. 어떤 분들은 뭐 배달로 시작한 분들도 있죠. 그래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제법 맛집 소리를 듣습니다. 근데 그렇게 어렵게 창업을 하다 보면 그 다음 플랜이라는 걸 항상 생각을 하잖아요. 가게든 사업이든 지금 내가 뭐 한 달에 1,000만 원을 번다. 1,000만 원으로 만족이 될까요? 1,000만 원을 지금 계속해서 벌면은 2천만 원, 3천만 원 벌 생각을 하는 겁니다. 그게 정상적인 생각이에요. 그 다음 목표라는 걸 세우죠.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열심히 처음에 해가지고 자리를 잡아가지고 나름대로 맛집 소리를 들었어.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한번 해봤으니까 자기가 가진 단점들을 잘 알 거 아니에요. 그럼 그 다음서부터는 그 단점을 채워서 해야겠다, 이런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? 그 단점을 채우려 하게 되고 그 단점만을 생각하다 보니까 자기가 가진 장점에 대한 거를 잊어버려요. 그리고 그 단점을 다 채웠는데 불구하고 나는 왜 안 될까? 왜 여전히 힘들까? 이런 상황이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. 제가 좋아하는 술집이 있습니다. 그 집은 연남동에서도 자리가 엄청 안 좋은 곳에 있었거든요. 그리고 평수도 작아가지고 2인 테이블 뭐 4인 테이블 합해가지고 막 5개, 6개 되나? 바 테이블까지 해도 되나? 메뉴는 진짜 사시미부터 관자 요리, 진짜 고급진 탕, 사케랑 와인도 팔고 거기다 맥주도 기린 생맥주를 파는 거죠. 거기에 곁들여서 먹으면 진짜 괜찮아. 그래서 저도 몇 번씩 손님들을 제가 데리고 갔단 말이에요. 근데 사실 제가 그곳에 가는 이유는 그 주택가에 진짜 그 허름한 그 좁은 곳에서 정말 그곳에 오는 힙한, 젊으면서 되게 막 요즘 스타일 뭐 이런 친구들하고 어울리면서 먹는 그런 기분을 느끼고 싶어서 제가 간단 말이죠. 나이는 좀 제가 먹었어도 새로운 걸 좀 느끼고 싶은 좀 그런 감정은 있을 거 아닙니까? 근데 그 장소라는 것이 거의 한 40년 넘은 그런 주택가 상권 푹 썩은 그런 곳이란 말이에요. 근데 그런 곳들은 사실 저한테는 추억이지만 그 힙한 어린 친구한테는 난생 처음 보는 거니까 새로운 장소인 거죠. 난생 처음 보는 술집일 거 아니에요? 나는 옛날에 봤던 거지만 허름한 곳에서 즐기는 그런 안주들하고 사케, 와인이라니 한옥집 대청마루에서 이제 짜장면 시켜서 먹는 그런 기분이 드는 그런 신선함이 있었던 거죠. 뭔가 힙하고 뭔가 앞서가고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곳만에서 느끼는 감성이기 때문에 막 다 찍어가지고 올려. 그러다 보니까 그곳은 항상 예약이 꽉 차는 곳이고요. 예약이 꽉 차는 이유는 뭐예요? 테이블이 많지 않잖아요. 공간이 많지가 않으니까 꽉 차는 겁니다. 5팀만 오면 차는 거니까. 저희 역시 그곳에 갈 때면은 그 사이사이 빈 시간이 없는지 확인을 하고 그리고 가서 마시곤 합니다. 근데 그렇게 느끼는 이 고객의 관점이 아니라 그 사장님의 고민은 따로 있어요. 그 가게의 단점이 너무나도 많은 거죠. 첫 번째는 꽉 차고 줄은 서는데 테이블이 없어가지고 매출이 별로라는 거예요. 예약을 받는 것도 좋은데 중요한 거는 받아봐야 하루 5테이블씩 두 바퀴를 돌려봐야 뭐 10테이블 받는 거다 보니까 하루 매출 100만 원이면 끝이라는 거예요. 두 번째로는 불편한 겁니다. 주택을 개조한 집이다 보니까 화장실도 너무 좁고 테이블 동선도 너무 불편해서 서빙하는 친구들도 불편하고 또 주방 공간도 너무 좁아. 그래서 그 좁은 곳에서 일하는 거 직원들 너무 불편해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상권, 입지, 주차, 이게 모두 다 별론 거죠. 거기가 어디인지 누구한테 가르쳐 주는 것도 힘들고 주차 어디에다 하냐 이렇게 질문 받는 것도 싫고 주차도 잘 안 되니까 평일에는 예약이 좀 꽉 차지 않을 때도 있고요. 또 알바 구하기도 힘들어요. 이런 단점들이 너무너무 많다 보니까 맨날 장사가 잘 되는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매달 일해서 막 버는 돈이 있을 거 아니에요? 그런 것들 막 한 달에 막 700만 원, 800만 원씩 막 꼬박꼬박 모아. 얼마나 기분이 괜찮겠어요? 700만 원, 1400만 원, 막 2100만 원 이렇게 모이는 재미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. 그럼 그때 드는 생각이 뭐겠어요? 다음번 이동할 때는 매장을 조금 더 크게 이렇게 주택 개조한 거 말고 정말 상가 전문으로 나온 그런 가게에서 안 불편하게 상권도 좀 신경 좀 쓰고 주차도 뭐 다는 안 되더라도 한 2대 정도는 할 수 있고 뭐 이런 곳을 가야겠다, 이런 강한 목표를 하지 않겠어요? 지금 내가 이렇게 단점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도 이 정도 매출이 나고 장사가 되는데 저 단점들을 극복해서 제대로 차리면 얼마나 괜찮을까? 이런 희망을 하는 거죠. 그리고 그렇게 생각했던 연남동에 있는 그 멋있는 가게가 갑자기 우리 동네 송파로 왔더라고요. 얼마나 좋아요. 제가 느꼈을 때 거기까지 가야지 하는 건데 여기까지 왔으니까 제가 바로 가봤겠죠. 가보니까 역시나 전에 있던 그 단점을 다 채웠어요. 우선은 평수가 25평은 반듯하게 나오다 보니까 테이블 수가 그 전보다 2배인 10개가 나오더라고요. 두 번째는 일단 가게가 깨끗해요. 화장실도 남자 여자 이젠 따로 되어 있고 바닥도 고르고 뭔가 확 트여가지고 시원해 보입니다. 세 번째는 역에서 가까워서 찾아오기도 편하고 가게 앞 주차장에 1층 가게 할당으로다가 두 대는 댈 수 있어가지고 가지고 있던 제 차도 댈 수 있더라고요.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 전에 그 집이 가지고 있던 장점들이 다 없어졌어요. 그 술맛이 안 나는 겁니다. 그게 그 분위기에서 느꼈던 그 술맛이 안 나는 거예요. 그 동네 갑자기 웬 아줌마 부대? 저도 아저씨지만 아줌마를 폄하하는 게 아니고 그 힙했던 그 옆에 있던 힙스러웠던 그 고객들이 없고 갑자기 그 동네 아주머니들하고 그 산악회 회원들, 동호회 회원분들 뭐 이런 분들이 갑자기 막 북적북적해요. 테이블 붙여가지고 막 앉아있어요. 가게 주차가 되는 그런 편리함은 좋은데 그 가게 자체가 이쁘게 차려진 그 가게 자체가 그 차로다가 다 막혀져 있어요. 그래서 가게가 이쁘지가 않아요. 저부터도 아, 들어가기 싫다, 술맛이 안 납니다. 그 예전에 제가 그곳에서만 느꼈던 그 술맛이 안 나는 거죠. 그곳에서만 느꼈기 때문에 찾아오는 고객들이 아니라 그 동네 주민들이 오는 곳이 돼버렸고, 그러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 그곳에서 느끼는 그 사시미 가격에 그 정도 가격이면 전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옆집 광어 횟집에서 한 마리 막 10,000원, 15,000원 이렇게 팔고 있는데 갑자기 폭리를 취하는 메뉴가 돼버린 거예요. 한 잔에 9,000원 팔았던 기린 맥주에다가 입가심하면서 먹었던 20,000원짜리 가라아게 튀김은 그 옆집 한 마리에 12,000원 옛날 통닭 치킨집하고 비교당하게 되고요. 그러다 보니까 컴플레인이 속출하게 되는 거죠. 동네 주민들이 무슨 사케를 먹고 무슨 와인을 먹어요. 가장 저렴해 보이는 그 국산 맥주에다가 그것도 한 잔 놓고 3시간 동안 떠들어. 예약이 안 들어오니까 들어오는 고객을 또 안 받을 수도 없고 그냥 동네에 비싼 호프집이 돼버렸더라고요. 그리고 옮기기 전에는 그곳에 찾아온 고객들이 정말 후기를 남겨서 막 여러 군데서 더 나도 그 감정을 느끼고 싶으면 이렇게 왔던 그림이었는데 이제는 뭔가 그 집 같지 않다는 후기, 옛날이 좋았다 그런 후기들만 가득하고 연남동에서 송파로 오질 않습니다. 2, 3년 동안 한 푼도 안 쓰고 허투루 안 쓰고 그렇게 모은 1억에 대출 1억까지 받아서 차린 가게인데 그 전에 처음 차렸던 매장보다도 더 못한 상황이 되고 지금 본인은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왜 이렇게 됐는지를 알지도 못해요. 사실 비단 이 집뿐만이 아니고 한 번 매장을 했던 사람들은 자신이 한 번 했던 그 매장 하나만 했기 때문에 자신들이 가진 그 단점만 알지, 단점만 알기 때문에 그 단점들을 채우려고 노력을 해요. 그래서 두 번째에 더 잘하려고 노력을 할 거 아닙니까? 근데 중요한 건 내 장점이 사라지는 거를 알지를 못합니다. 내가 가진 장점부터 먼저 파악을 해야 돼요. 그리고 새롭게 시작할 때는 내 고객이 누군지 스스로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. 내 장점을 정확히 파악을 하고 내 고객이 누구라는 거를 정확히 인지하고 그 고객으로 다 장사를 시작해야 되는 건데, 사람 마음이라는 게 들어온 손님 어떻게 내보냅니까? 손님 말 한마디에 그동안 세워놨던 그 원칙들이 다 무너지고 정말 아사리판으로 되는 경우들도 많거든요. 창플에 저한테 상담을 오시는 분들한테도 제가 종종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. 내 손님을 먼저 정해야 됩니다. 그동안에는 어떻게 살았는지 몰라도 결국 그 전에 실수를 더 이상 안 하려면 처음부터 그것을 지켜야 돼요. 저처럼 그렇게 그 감정으로다가 기린 맥주 시키고 이런 삶을 받아야 되는데 동네 아주머니를 받아버리고 힙한 어린 친구들을 받아야 될 곳인데 오피스 아저씨들을 받아가지고 회식집으로 만들어버리고, 물론 처음에는 속이 쓰리죠. 사람들 들어와 동네 장사, 동네 주민들은 이러죠. 아유 너무 비싸, 뭐 치킨 가라아게가 왜 2만 원이야, 여기 옆에 통닭집 12,000원밖에 안 하는데 이러면 누가 먹어요? 뭐 2시간 먹었으니까 나가라고요? 아, 음식만 먹으면 되지 왜 술을 먹어야 돼요? 그럼 술 못 먹는 사람은 들어오지도 말라는 거야? 양이 왜 이렇게 적어요? 이렇게 적게 주면서 왜 이렇게 많이 받아? 사람 좀 많은데 좀 테이블 좀 붙여주지. 그것도 안 해준다고? 온갖 컴플레인에 내 손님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 스타일에 맞는 그런 짜증 섞인 얘기를 계속 듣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손님이 아니면 보내야 돼요. 새롭게 시작하는 상황에서는 주인인 내가 반드시 그 원칙을 지키고 그 손님을 받고 내가 가진 장점을 극대화를 시켜줘야 됩니다. 처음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좀 중요하죠. 처음에는 내 고객이 누군지도 모르고 시작하는 부분들이 있지만, 두 번째 하시는 분들, 처음에 그런 전략을 안 짜고 했던 기억들 때문에 두 번째도 거기에 대한 생각을 많이 안 하고 그 상황을 많이 간과하고 오픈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처음에 창업했을 때는 진짜 조상님이 봐주셔가지고 내 손님이 그렇게 짜여지긴 한 건데, 두 번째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. 내 가게의 단점만 보는 게 아니라 장점부터 먼저 파악하고 이 사람들이 왜 우리 집에 오는가, 그 장점에 부합하는 거기에 맞춰서 내 고객을 정하고 그들만으로 채워질 때까지는 설사 빈 공간이 있어도 그걸 채우지 말고 남겨둬야 된다. 그 자리가 차 있으면은 진짜 내 손님이 앉을 수가 없다. 이런 생각을 가지고 매장을 차려야지만 그동안 노력했던 명성과 돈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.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마케팅 쪽으로 다 많이 성공을 한 다음에 그 뒤에 막 확장을 하려는 그런 과정에서 이런 것들을 못해서 순식간에 그동안에 이뤄왔던 그런 것들을 다 잃어버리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초보 창업자시든 아니면 새롭게 뭔가를 하시는 분이든 오늘과 같은 그런 사례가 안 생길 수 있도록 면밀히 검토를 하셔서 창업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.